오늘 본문은 창세기 25장 33절과 34절입니다. 야곱이 오늘 내게 맹세하라. 에서가 맹세하고 장자의 명분을 야곱에게 판지라. 야곱이 떡과 팥죽을 에서에게 주매 에서가 먹으며 마시고 일어나 갔으니 에서가 장자의 명분을 가볍게 여김이었더라. 이 말에 오해하시면 안 됩니다. 에서가 장자의 명분을 가볍게 보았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안 돼요. 에서는 장자의 명분을 그렇게 가볍게 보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야곱이 자기를 그렇게 속여가지고 장자권을 정말로 뺏으려고 했을 때는 27장 41절에 보면은 야곱을 죽이리라, 내가 야곱을 죽이리라 그랬고요. 또 그 엄마 아버지는 44절에서 내 형의 노가 풀릴 때까지 외삼촌에게 가서 피신하고 있으라, 이렇게 할 정도로 이 에서에게 장자권은 굉장히 중요한 것이었습니다. 예, 그러니까 여기 에서가 장자의 명분을 가볍게 여겼다 하는 말은요, 이 장자권의 현상만 보면은 그렇게 보인다 이 말이죠. 그 말이 뭐냐 그러면 장자권은 당연히 에서의 것이죠. 아, 야곱하고 둘이 뭐 이야기하고 맹세했다고 변하는 게 아니잖아요. 에? 그게 그 사회에서 됩니까? 되지 않는 거죠. 그러니까 에서가 생각할 때는, 예? 이 형 나한테 우리는 그 팥죽 한 그릇이라고 그러는데 성경적으로 틀린 말이죠. 떡과 팥죽이에요. 떡과 팥죽을 내가 줄 텐데 장자권 나한테 주라. 이렇게 했을 때 에서의 생각은, 아이고 이놈아, 내가 지금 너한테 준다고 이게 장자권이 줄 수 있는 거냐? 네가 받았다고 네가 어떻게 장자가 되냐? 이렇게 생각하는 거죠. 그건 현상만 볼 때, 현상에서는 그건 절대로 안 되는 것이죠. 그런데 야곱에게 있어서는 이 단순히 현상적인 장자가 아니라 장자로 태어난 자의 숨은 뜻, 거기에 에서는 관심이 전혀 없어요. 자기는 장자니까. 근데 야곱에게는 굉장히 관심이 있어요. 예? 자기가 뭐 태어나면서 발뒤꿈치 잡은 걸 기억은 못하겠지만, 아니 왜 형은 형이고 나는 동생이야? 예. 그러니까 야곱이 장자권이라고 할 때는 단순히 현상의 형이고 동생이 아니라 왜 하나님이 한 사람은 장자로 태어나게 하고 또 한 사람은 자기는 이게 동생으로 태어나게 했겠느냐 하는 것이 있는 것이죠. 그러므로 야곱의 관심은 현상적인 장자권보다 장자가 장자되고 동생이 동생된 하나님의 섭리가 더 관심이 있었죠. 그러니까 현상의 장자권만 야곱이 생각했으면 형한테 뭘 팔아라 그럴 이유도 없고 맹세 같은 거 안 시켰죠. 아니, 맹세 시킨다고 그게 장자권이 옵니까? 오는 게 아니죠. 그러니까 그걸 다 알면서도 형에게 맹세까지 시킨 것은 뭔가 여기에는 숨은 무언가가 있다. 그리고 나는 그것을 쟁취하고 싶은 것이고, 내가 그것을 쟁취했을 때 형이 나한테 맹세했으니까 그것이 나에게 증거가 될 것이다 하는 것이 들어있어요. 다시 말해서 장자권 속에 야곱은 야곱의 신앙을 한마디로 말하면 복이에요. 복. 이제 나중에 보시겠지만 야곱은 하나님의 복을 누린 사람이에요. 아브라함은 신앙의 초월성을 누린 사람이에요. 이삭은 신앙의 안식을 누린 사람이에요. 이 야곱은 신앙의 복을 누린 사람이에요. 복을 누리는데 그것이 장자권 속에, 현상적인 장자권 속에 숨어있는 하나님의 뜻, 숨어있는 하나님의 복, 그것을 그는 원했어요. 이것이 야곱의 평생이 하나님과의 씨름이 된 이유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복을 원하는 사람은, 하나님의 복을 원하는 사람, 잘 들으세요. 갈등이 확대돼요. 에서는 갈등이 별로 없잖아요. 그러니까 현상을 에고로 살아버리는 사람은 뭐예요? 피하고 유리하잖아요. 피하고 유리하니까 갈등될 게 별로 없어요. 예. 예. 그런데 하나님의 복을 원하면 갈등이 확대되기 시작해요. 이 종교인의 불행이 여기에 있어요. 예? 주여 주여 그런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이 깨고 우리 안에 있는 거룩한 씨를, 이 복의 씨앗을 열기 위해서 상황을 주신단 말이에요. 상황을 주시는데 이 종교인은 그걸 받지 않고 피하고 유리해요. 하나님과 더불어 씨름하지 않고 상황 자체로만 보고 피하고 유리한단 말이에요. 자기가 요리조리 컨트롤하고, 예? 통제하고, 아니, 그러니까 어떻게 돼요? 그러면서 주여 그러거든요. 그러니까 하나님은 계속 그 갈등을 확대시켜서 줄 수밖에 없어요. 이게 종교인들이 대부분 현상에서 가난하고 메마른 이유예요. 예. 그러니까 주여 주여 하시면 깨어지시든지, 깨어지는 게 싫으면 주여 주여 하지 마세요. 에서처럼 그저 현상이라서도 한몫 잡는 게 좋은 거예요. 이 오해하시면 안 됩니다. 자, 그래서 하나님의 선택을 받은 자는 갈등 속에 던져지는 거예요. 그래서 뭐 형하고도 갈등, 아내들하고도 갈등, 삼촌하고도 갈등, 사촌들하고도 갈등, 아들들하고도 갈등, 그렇게 되는 거죠. 자, 하나님이 갈등을 주세요. 근데 사실은 양면이에요. 스스로 갈등을 만들기도 하는 거죠. 요 이제 보겠습니다. 자, 그래서 이 갈등을 주시는 이유가, 갈등에서 하나님을 신뢰하면 이야기는 스스로 풀려나가요. 이 에고의 사람이 무지하고 어리석은 것이 여기에 있어요. 어떤 상황이 닥쳤어요. 그 상황이 닥쳤으면 상황은 내버려두고 하나님 앞에 나아가서, 하나님, 이러이러한 상황이 닥쳤습니다. 제가 뭐 아픕니다. 뭐 힘이 듭니다. 뭐 기쁩니다. 제가 뭐 이런 것이 느껴집니다. 이렇게 기도하면요, 그 기도 속에서 하나님이 어떻게 인도하실 것인지, 또는 갈등 속에서도 평안함이 임해요. 그래서 상황을 내가 컨트롤하려고 하지 않고 이 상황이 지나기까지, <laughs> 다윗의 기도 생각나세요? 이 상황이 지나기까지 하나님을 바라고 있어요. 그러면 이야기는요, 이야기가 진행되면서 스스로 풀려요. 스스로 풀릴 뿐만 아니라 이야기는 지나고 나서 돌아보면 반드시 은혜예요. 왜? 하나님의 뜻이 선하시기 때문에 선한 은혜가 없으면 하나님이 그 상황을, 그 이야기를 진행시켰을 리가 없어요. 그런데 그 이야기가 스스로 풀려나가도록 이렇게 하나님을 신뢰하지 못하고 자기가 이거를 이거 컨트롤해야지, 저거 컨트롤해야지, 이 사람 만들어야지, 저 사람 만들어야지, 이거 언제까지 할 거예요? 죽을 때까지 그 짓 하는 거예요. 물론 야곱도 처음부터 이걸 보지는 못하죠. 그러나 야곱은 만나지요. 마지막에 가서 요셉과 해후한 후에 이렇게 해서 이 모든 갈등은 합력하여 선을 이루고 영원한 약속을 받은 자로, 무한한 영광을 받은 자로, 그렇게 야곱의 얘기가 끝나는 거예요. 근데 이 갈등이 일어나게 하는 것은 하나님의 섭리예요. 섭리인데 하나님이 섭리했다고 갈등이 안 일어나, 저절로 안 일어나죠. 그러니까 섭리 안에서 자기가 사실 갈등을 만들죠. 야곱이 보면은, 예, 형한테 뭐, 예, 맹세해라 이런 것도 다 자기가 갈등을 동시에 만드는 거죠. 그래서 이 갈등 속에서 하나님이 인도하시는 건 그거예요. 이 흐름 속에 하나님을 신뢰함으로 자기를 맡겨드리는 것을 이 훈련시켜, 그게 이루어지는 순간에 이 모든 갈등을 통한 합력하여 선이 나타나는 거죠. 그게 대표적인 사람이 누구예요? 요셉이죠, 요셉. 그래서 요셉의 얘기가 야곱의 얘기의 중심에 나오는 거예요. 그래서 삶은 이야기예요. 삶은 이야기예요. 스스로 풀어나가요. 스스로 풀어나가요. 예. 그런데 이게 스스로 풀어나가는 걸 신뢰할 수가 없으면 어떻게 해요? 그 상황만 보이죠. 당장 상황이 전부인 것 같죠. 상황을 절대화시키니까 어떻게 돼요? 섭리를 또 막아버리죠. 이러니까 상황의 악순환이 계속되는 거죠. 그래서 야곱의 갈등이 계속되는 이유가 어디로 가든지 갈등을 만나는 것이 바로 이런 것이죠. 그래서 상황 속에서 지금 답답해도 천천히 흐르는 실로아의 물을, 천천히 흐르는 실로아의 물을 신뢰해서 상황이 일어날 때마다 하나님 앞에서 자기를 점검하면, 자기가 새롭게 되면 이 상황 때문에 100배, 60배, 30배 복을 받는데, 이놈의 상황 때문에 삶이 더 망해가는 사람들이 훨씬 더 많습니다. 그래서 종교는 이 복받는 공식을 가르쳐줘요. 아, 이렇게 하시면 복을 받습니다. 이렇게 하시면 기도의 응답을 받습니다. 이렇게 하시면 하나님이 축복합니다. 이래요. 그게 사실이면 그 하나님이 지금 어떻게 되는 거예요? 예? 하나님의 인격성을 모독해도 그렇게 모독할 수 있어요? 아, 맞는 말은 맞는 말이죠. 뭐 순종하면 복을 받습니다. <laughs> 말은 맞는 거예요. 그렇지만 never works. 왜 그래요? 그게 복받는 공식이라고 공식대로 해서 복이 오는 것이 아니고요. 내가 다 이해할 수 없고 내가 이렇게 하면 이거 더 잘 된다 이렇게 확신할 수 있는 것도 아니에요. 그 상황 속에서는 어렵고 힘든 것이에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을 신뢰하는 거죠. 그게 하나님을 신뢰하는 거죠. 예. 그래서 야곱의 이야기를 성경은 왜 우리에게 들려줄까요? 예. 에고의 상황을 만드는 저주를 끝내라.
상황이 닥치면 상황이 모든 것이 돼가지고 상황을 해결하려고 그 어리석은 짓을 끝내라. 상황이 닥칠 때 하나님 앞에 나아가서 하나님과 씨름해라. 그리고 그 씨름은 언젠가 너의 에고의 환도뼈를 꺾을 것이다. 그때부터 너는 하나님의 흐름과 하나가 되어서 흐르는 어떤 상황 속에서도 불안해하지 않고 두려워하지 않고 수치스러워하지 않고 모든 상황을 통해서 합력하여 선을 이루는 하나님의 복을 누리는 것이다. 사랑하는 주님,